의식 차원이 이동할 때 주의할 점. 데이에너지 이천이십오년 오월 이일 금요일 오라. 메인 에너지. 메인 에너지는 데스카드. 오늘 키워드는 의식 차원의 이동이다. 카드 속의 주인공은 검은 갑옷을 입은 해골의 모습으로 그려진 죽음의 사자이다. 그는 신비의 백장미가 그려진 검은 깃발을 들고 있으며 백마를 타고 거부할 수 없게 다가오고 있다. 그러나 그의 투구에는 붉은 깃털이 달려있어 생명은 꺼지지 않았음을 암시하고 있다. 땅 위에는 황제가 왕관을 떨어뜨린 채 죽어있고 순수함과 두려움을 상징하는 처녀와 열린 마음으로 그를 맞이하는 어린아이가 있다. 그를 똑바로 서서 맞이하고 있는 인물은 주교이다. 죽음이라는 제목처럼 이 카드는 모종의 변화를 의미한다. 이 변화는 거스를 수 없는 자연의 흐름이며 그 변화는 매우 힘든 과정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 그러나 투구의 붉은 깃발과 강 건너의 두 탑 뒤로 떠오르고 있는 태양은 새로운 생명의 부활이 기다리고 있음을 암시하고 있다. 오늘 당신은 기존의 신념체계를 바꾸고 새로운 의식 차원으로 이동하는 에너지이다. 조언 카드. 우주의 조언은 완드 삼 카드. 오늘 키워드는 가슴 뛰는 일이다. 붉은 망토를 입은 한 남자가 언덕 위에 서 있다. 그를 둘러싸고 세 개의 완드가 꽂혀 있으며 오른손은 세 번째 완드를 잡고 서 있다. 그는 바다에 떠다니는 세 개의 배를 내려다보고 있다. 그는 성공한 상인으로서 배에는 그의 상품이 실려 이동 중이며 그의 상품이 거래되고 교환되어 더 높은 가치로 돌아올 것을 기대하고 있다. 오늘 우주는 새로운 의식 차원으로 이동한 당신에게 원하고 바라는 자신의 일에 열정을 다하라고 조언하고 있다. 당신이 가슴으로 원하는 일이 진정한 자신다운 일이며 이는 우주가 바라는 일이다. 따라서 온 우주가 그 일이 잘 되도록 도울 것임을 말해주고 있다. 주의할 점은 당신의 주변 상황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다. 오직 당신의 존재 상태가 중요하다. 배가 전복될 수도 있다거나 도난당할까봐 두렵다거나 하는 걱정이나 두려움은 내려놓아야 한다. 가슴이 뛰는 일에 집중하라. 우주는 불필요한 일을 만들지 않으며 어떤 타이밍도 놓치지 않음을 믿어라.